오늘 우리에게 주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4장 41절에서 43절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모세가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기 위함이며 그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 르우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아멘. 피난처가 있으니라는 제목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잠깐 시간이 나서 목사님들과 만나서 이런 얘기를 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어렸을 때 누가 더 개구장이었을까라는 얘기를 나누면서 서로 웃은 적이 있습니다. 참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저는 동네에서 소문난 개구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안 보이셔도 사실 개구장이었습니다. 하루는 동네에서 이 고구마를 구워 먹겠다고 이렇게 덕석 위에다가 고구마를 올려놓고 불을 피웠다가 초가지붕에 불이 옮겨 붙은 바람에 얼마나 놀랬던가 도망을 쳤는데 나중에 불이 끝나고 이렇게 들판으로 나왔는데 도저히 겁이 나서 집에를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잠깐 몸을 피하기 위해서 가을 추수를 하고 나면 집더미를 쌓아놓는데 그 집더미 몇 개를 빼내면 안에 안락한 동굴이 형성이 됩니다. 그곳에 들어가가지고 아버지의 분노가 멈출 때까지, 풀어질 때까지 기다린다고 잠깐 들어갔는데 눈을 떠봤더니 새벽인 겁니다. 집에서는 얼마나 난리가 났던지 정말 말 그대로 온 동네가 저를 찾기 위해서 비상이 걸렸던 것이죠. 나중에 집에를 들어갔는데 제가 아버님께 혼이 났겠습니까? 안 났겠습니까? 비밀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그래서 어쩌면 저는 이 찬송가 70장 찬양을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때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그 일을 피하기 위한 피난처를 찾게 되죠. 그래서 누군가의 위로와 힘과 능력으로 공급받고 그 어려운 과정을 헤쳐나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 도피처라는 말의 용어는 달아나거나 몸을 피할 수 있는 곳이라는 사전적인 의미가 있는데 잠깐의 위기를 탈출하기 위한 피난처라는 뜻이죠. 인터넷 글 중에 작년 3월에 올라왔던 글을 봤더니 우리나라의 코로나가 갑자기 대구에서 폭발적으로 이렇게 일어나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의 일부가 안전한 일본으로 그렇게 잠깐 몸을 피한다 하고 갔는데 놀랍게도 일본에서 하루에 1000명이 넘는 사람이 발생을 하는 바람에 다시 들어왔다라는 그런 게시판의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어려움에 닥쳐올 때 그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도피처를 찾게 되죠. 성경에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도피처를 찾는 사람들의 얘기도 많이 그려져 있죠. 창세기 27장에 보니까 형 에서를 팥죽 한 그릇으로 속이고 아버지의 장자권을 이렇게 샀던 야곱이 에서의 추격을 피하기 위해서 그가 밧단 아람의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피했다라는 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출애굽기 2장에서도 모세가 히브리인을 치는 애굽 사람을 때려 죽인 후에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바로를 피해서 애굽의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에게 잠시 몸을 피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또 그뿐만 아니라 사무엘상 22장 1절에 보니까 다윗이 가드왕 아기스를 피해서 아둘람 동굴로 들어갔다라는 얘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땅에는 잠시의 도피처는 있을 수 있지만 영원한 도피처는 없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가끔 경찰서에 가보면 경찰서마다 수배자들의 전단을 붙여놨는데 가끔 이렇게 얼굴 위에 X자가 그려져 있습니다. 검거가 됐다라는 얘기죠. 그 어디에도 안전한 도피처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도피처로 삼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환난을 피하게 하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 91편 14절에 하나님을 도피처로 삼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건져주시고 그를 영화롭게 해주신다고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그가 나를 사랑하니 내가 그를 구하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알았으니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나를 부를 것이니 내가 응답하리라. 내가 그의 고통을 함께하겠고 그를 건져 영광스럽게 하리라. 그가 원하는 만큼 오래 살게 해주고 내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우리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폭풍우 비바람이 거세게 몰아쳐도 어미 품속에 안겨져 있는 새끼 새는 평안함과 안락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처럼 세상의 환난과 시련에 몸부림치며 고통당할 때도 하나님께 몸을 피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날개 아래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안전과 평화를 보장해 주신 유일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영육을 보호하시고 시험과 환난에서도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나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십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고 나를 욕하고 나를 저주한다 할지라도 언제나 하나님은 내 편이 되어 주시고 나를 위로하여 주시며 나의 아픔을 감싸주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가 우리의 일상을 멈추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위협을 주고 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피난처가 되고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통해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모세는 하나님을 대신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수로 사람을 죽이거나 해를 끼쳐 범죄자가 될 때 그들을 돕기 위해서 도피성을 만들었다라는 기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이 도피처를 피난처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4장 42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 번 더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누구든지 악의가 없이 우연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그가 나를 사랑, 예, 죄송합니다. 이는 누구든지 악의가 없이 우연히 이웃을 죽이게 된 사람이 피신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으며 이런 사람은 그 가운데 한 성으로 들어가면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헌법 27조 4항에 보면 재판을 받고 있는 피의자는 유죄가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는 무죄 추정의 원칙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잔인 무도한 그런 극악한 범죄를 저지른 죄인도 유죄가 확정될 때까지는 무죄이다라는 것을 추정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사람이 진짜 죄인이 아니라면 그는 억울한 옥살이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무죄 추정의 원칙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용하라라는 말입니다. 모세가 말한 도피성을 한마디로 말하면 이것입니다. 우리 사진을 한번 보시죠. 한 사람이 실수로 이웃을 죽게 한 경우 이 사람을 복수하고자 피해자 가족들이 쫓아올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몸을 피해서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이 도피성으로 피하게 되죠. 그래서 자신의 생명을 구원받게 하는 것입니다. 우발적인 실수로 다른 사람을 죽인 사람이 정식으로 재판을 받기 전까지 복수자로부터 생명을 잃지 않도록 하기 위한 일종의 피난처라는 말이죠. 만약에 이 제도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야말로 이스라엘 민족들은 사람을 죽이면 그 사람을 복수하기 위해서 피해 복수가 날마다 펼쳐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도피성을 만들게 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 사진이죠. 도피성은 요단 동편의 3개와 서편의 3개씩 도합 6개의 도피성을 만들었고, 만약에 제사장이 죽으면 그 도피성에 들어왔던 사람은 자유스럽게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누가 해칠 수 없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피성을 만들라고 하신 진짜 목적과 그리고 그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요단 동편과 서편에 세워진 6개의 도피성에는 세 가지의 특징이 담겨져 있죠. 첫째는 항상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발적인 사고가 새벽에도 일어날 수 있고 저녁에도 일어날 수 있고 언제든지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밤낮 없이 이 도피성에는 항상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누구든지 쉽게 도피성을 찾을 수 있도록 표지판을 세우고 또 그 도피성으로 들어갈 수 있는 안내의 길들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아무리 도피성 제도가 좋다고 할지라도 찾기 어렵다고 한다면 그것은 있으나 마나한 것이기 때문이죠. 셋째, 누구든지 차별 없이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피성의 규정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이방 사람들까지도 이 도피성 안에 함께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생명 존중의 근거를 가지고 모든 민족들을 사랑하신다, 그들의 생명을 보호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도피성을 마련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분을 믿는 자에게 영원한 도피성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죄인들이 받아야 될 심판, 그 저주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대신 받게 하셨고 우리를 죽음에서 벗어나서 구원을 얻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워진 이 도피성은 엄밀히 따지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 예로 들어서 보여주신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성경 요한복음 1장 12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권세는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그런 상속권을 의미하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다는 말은 죄로부터 자유를 얻었다는 것뿐만 아니라 심판을 통해서 멸망의 길을 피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실수로 다른 사람을 죽였던 사람이 복수자로부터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도피성으로 피했던 것처럼 누구든지 죄로부터 자유스럽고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늘 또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을 한번 마음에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여기에서 쉬게 한다라는 것은 대가를 위해서 수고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입니다. 엄밀히 따지면 공짜죠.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서 수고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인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에 대한 심판과 정죄를 피하고 죽음의 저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믿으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라는 말이죠. 믿으면 얻게 된다. 믿으면 소유하게 된다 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이 되고 늘 푸른 초장과 쉴 많은 물가에서 평안과 안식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도피성처럼 항상 누구든지 쉽게 믿을 수 있고 차별 없이 구원받을 수 있는 영원한 인생의 도피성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흑인에 대한 탄압이 심했던 미국의 한 길거리에 있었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풍선 장수가 빨간 풍선, 노란 풍선, 파란 풍선을 만들어서 길거리에서 팔고 있는데 한 아이가 풍선 장수에게 찾아오더니 물끄러미 그 풍선들을 바라보며 말합니다. 아저씨, 혹시 검은 풍선도 하늘을 날 수 있나요? 라고 물은 겁니다. 워낙 흑인에 대한 인종차별이 심했던 시기라 흑인을 차별하는 그 사회에 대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했던 것이죠. 그때 이 풍선장수가 아이의 얼굴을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얘기합니다. 아이야, 이 풍선은 어떤 색깔이어서 하늘을 날 수 있는 것이 아니란다. 이 풍선 안에 무엇이 담겨져 있느냐에 따라 하늘을 날 수 있고 없고가 결정된단다. 그렇습니다. 풍선은 우리가 생각하는 공기만 주입했을 때는 하늘을 날지 못합니다. 그러나 헬륨가스를 주입하면 공기보다 가볍기 때문에 풍선은 하늘을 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이는 웃으면서 돌아갑니다. 흑인이라도 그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세상은 달라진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죠. 그가 바로 미국의 제45대 대통령이 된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세상에서 열심히 살고 부와 명예를 가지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 마음이 공허하다면, 그 마음에 세상에 만족을 줄 수 없는 것으로 가득하다면 그는 언제나 세상 가운데 불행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을 대신 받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며 우리를 항상 도와주고 인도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반드시 승리하고 살아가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얼마 전에 SNS를 통해서 올라온 한 글을 보며 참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성남의 모 교회 목사님이 올린 글인데 자기 옆에 있는 교회에 일어났던 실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담임 목사님이 부목사님을 새로 뽑았는데 이 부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호출해서 그 사택을 방문했더니, 그래서 목사님의 심방 가자는 줄 알고 양복을 깨끗하게 입고 와이셔츠에 넥타이를 메고 갔는데 목사님이 그러더랍니다. 어이 김 목사, 페인트 좀 칠해줘. 우리 방 안에 곰팡이가 피고 그래서 페인트를 칠해야 되겠네 하면서 이 부목사님한테 페인트를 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양복을 입고 정말 담임 목사님의 페인트를 울면서 칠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사임을 했다고 합니다. 부목사를 담임 목사 종이나 비서처럼 여기는 그 마음, 그 욕심에 너무너무 서글퍼졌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으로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그거는 절대 그 마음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담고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 말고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을 담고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지 하늘을 나는 풍선처럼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인정해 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하지요. 예수님의 몸이라면 오늘날의 도피성은 곧 교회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도피성에 누구든지 언제든지 차별 없이 들어가는 것처럼 교회는 차별 없이 누구든지 언제나 드나들 수 있는 공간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쁨과 평안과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누구든지 제한받지 않고 교회에 나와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의 은총을 누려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조차 차별이 있고 교회 안에서조차 누구누구를 헛들고 공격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도피성의 역할이 아닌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의 도피성이 되고자 한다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 자신 각자가, 저와 여러분이 도피성의 역할을 감당해 주어야 합니다. 세상으로부터 따돌림 당하고 멸시와 천대를 받으며 마음의 상처를 입고 우리에게 다가온 사람들에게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보듬어주고 그들을 섬겨주며 위로해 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 자신이 도피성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들을 보호하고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들을 위로하는 좋은 이웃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세상으로부터 코로나 때문에 교회가 핍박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언제나 세상을 품는 도피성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르쳐주고 그들을 위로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구든지 우리의 영혼을 도피성처럼 생각하고 달려와 쉼을 얻고 회복을 경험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일들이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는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진짜 세상의 도피성은 무엇이냐? 하나님이다라는 의미지요. 우리 시편 34편 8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힘든 일을 겪고 계십니까? 어려운 일을 만나셨습니까? 앞으로 만날 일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피하십시오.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하나님께 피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으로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 상황을 뛰어넘어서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돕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도피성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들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준비된 그런 처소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우리를 영원한 죄의 형벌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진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진정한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피하는 자는 그분의 돌보심 아래 생명을 보존받고 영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도피성 되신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내 자신이 깨끗한 도피성이 되어서 세상을 위로하며 세상을 섬겨나가는 아름다운 도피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뜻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혼의 영원한 도피성이 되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세상으로부터 상처받고 찢긴 모든 우리의 상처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원한 도피성이 되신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넉넉하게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밝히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 땅의 모든 교회, 도피성의 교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변의 도움과 지식을 동원하지 말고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 되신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도피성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우리가 서 있는 곳곳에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이 땅에 죽어가는 모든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 영혼의 영원한 도피성이 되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늘 자신에게 피하는 자에게 생명과 은혜와 사랑과 지혜를 부어주시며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시고 만극하신 사랑과 진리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도우시며 이끄시며 영원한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도록 우리와 날마다 동행하시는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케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의 역사하심이 오늘 또 영원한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세상의 아름다운 도피성으로 살아가고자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삶 위에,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하는 모든 일 가운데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세계의 열방 위에 특별히 자유를 부르짖으며 외치며 고통 속에 몸부림치는 미얀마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